한가로운 오남매네.
아, 수아 봐봐. 요즘 보니까 수아가 손톱을 많이 뜯잖아. 그죠? 이 수아 이쁜 손톱인데.
최근 수아가 손톱을 물어뜯는 모습이 자주 포착됐는데요. 보통 4살 이후 아이들에게 보이는 흔한 행동이죠.
설아 누나 좋아? 설아 누나 좋아요? 좋지? 피나?
덩달아 설아까지 버릇이 됐네요.
아빠는 수아 손톱도 되게 사랑하거든. 설아도 이거 손톱 이렇게 뜯고 그러면 안 돼요. 아빠는 설아, 수아, 대박이 손톱까지 다 사랑하는데 너네가 이렇게 손톱을 물어 뜯고 그러면 되게 아빠가 마음이 아프겠죠?
아빠 봐봐.
바셀린도 해보고 신맛 나는 식초도 막 해보고 했는데 그 쉽게 고쳐지지 않더라고요. 그때 그때마다 야단치고 그러면 없는 데 가서 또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기 전에 생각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 자, 기다려요. 딱 기다려요. 거기서. 봐봐, 손 봐봐.
이건 이렇게 튀어나와야 돼.
손톱이 자꾸 없어지면 아빠가 마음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플 거야.
그지? 심심해서 그러는 거야?
응.
입이 심심한 거야? 손이 심심한 거야?
손이 찜찜한, 손이 찜찜한.
<laughs> 손이 심심한 거야. 설아도 손톱 안 뜯을 거지요. 그래, 대박이도 이거 딱 하나 붙여줄게. 자, 대박이. 대박이 안 해? 그래, 또 남자라고 또 안 한다?
쭈쭈떠, 쭈쭈떠.
자, 이거 엄마한테 자랑하면 돼.
응.
손톱 안 뜯기로 약속해.
아까 손도 만져도 돼요.
아빠, 너네 이제는 이제 피부에 신경 쓸 나이야. 자, 이거 얼굴 뽀송뽀송해지는 거야. 이거 붙이고 코 자는 거예요? 누워, 누워, 누워.
이거 안 따가워?
안 따가워. 누워. 어?
무서운데?
안 무서운 거야.
따가울 것 같아.
안 무서운 거야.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은 엄청 이뻐질 거예요. 됐다. 왜?
아빠.
아프다고?
해봐.
봐봐, 아빠 해볼게. 애기들 거라 그랬는데.
하는데?
어?
따가워.
어디 갔다고?
안 따가워.
따갑다고?
안 따가워.
안 따갑지?
안 따가워.
따가워?
응, 따가워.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갑다고? 아빠가 이게 데펴가지고 줄게.
따가운.
자, 이렇게 봐봐.
아직 가봐. 아직 가봐.
아빠가 이게 따뜻하게 데펴놨으니까 줄게. 아.
대표지? 아직 가봐.
누워, 누워. 수아 붙여줄게.
왜 그런 말해? 너는 아직 가봐. 어.
대박이 누워.
안 할래. 우와, 우와.
응, 누워. <laughs> 그래, 누워. 자,
아니야.
너도 이렇게 하면. 너도 이렇게 하면.
원했는데.
<laughs> 내일 드라마 촬영 있단 말이야. 피부가 소중하니까 내일 잘 나와야 돼. 알았지? 왕세자!
양대다.
낚시요!
악지요.
그래. <laughs> 뒷짐 지고. 대박이. 그렇지.
아야, 아야, 아야.
누워. 나 쪼르륵 누워. 수아야 누워. 수아 누워. 어? 대박아. 대박이. 아빠 죽었어. 인공호흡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왜 하고 죽어? 안 하고 죽어야지.
아, <laughs> 알았어. 안 하고 죽었어. 안 하고 죽었어. 여덟. 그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대박 살아날라 그러는데 다시 죽었네? 또 하세요. 살았다. 고마워, 대박이. 강해, 아빠 살려줄게, 일로 와. 대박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와, 살아났어. 와.
나 그거 좀 다 했다.
다 했어? 그거 다 하면 이제 버리면 돼.
나 좋아하지.
설아야, 그거 너무 오래 한다고 좋은 거 아닌데?
어디 좋아할래?
아직 더 해, 그러면.
예뻐지는 순간엔 항상 얌전한 설아. <laughs> 천상 여자네요.
와, 설아야, 내일 카메라 이거 엄청 잘 받겠는데?